25일.
25일?
25일.
3월 25일.
3월 25일 우리 솔트레이크 9일차.
네, 브라이트 스키장으로 솔트레이크 9일차인데 브라이튼 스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브라이튼 스키장 첫날.
가는 길이 이렇게 아름답고 웅장한 면이 있습니다.
설악산입니다.
설악산
설악산보다 좋다.
브라이튼 스키장.
아유, 주차장 많이 보였네.
여기 슬로프.
스키장. 솔트레이크 온 이후로 처음으로 차를 끌고 스키장까지 왔습니다.
세나.
편하긴 편한데 차 고장이 안 나기를 바라면서 한번 고장 나니까 로이로이 걸렸습니다.
세나다 세나.
준비하고 여기 브라이튼 스키장. 우리가 가져온 거는 슈퍼 패스인데, 슈퍼 패스 우리가 어디서 샀지? 도안진 대표가 있는 스카디 트래블에서 슈퍼 패스를 사가지고 왔는데, 알타 이거 아니지, 이렇게 생긴 것이. 알타랑 스노보드는 그냥 탔는데 브라이튼 가서는 뭐 안됩니다. 뭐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슈퍼패스 등록하고 있습니다. 생년월일을 물어보네요. 생년월일 물어보고 등록을 또 여기서는 하는 모양입니다. 새거 주나? 새거 주나? 티켓을? 네, 이거는 뭐 내일 그러면 또 와야지.
내일 어떻게 쓰라고? 아니, 알타이 가서 어떻게 써?
뭔 수가 있겠지 뭐. 네, 기다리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네, 등록 완료했습니다. 왜 이렇게 기쁜지. 뭐 하나 해결하고 나면 기쁩니다. <laughs> 항상 모든 여행이 초행길이라서 항상 새롭습니다. 우리는. 차량 브라이튼 차량 브라이튼 스키장 처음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이 얼었냐? 차량? 응. 빨간 좋았어.
리프트. 그런데 야, 여기는 뭐 나무도 많고 막 우리 쫄리는데요. 쫄려 마음이. 오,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내려와 이런 데로. 그리고 우리가 겁나 <laughs> 얼리 보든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거기 없는
우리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간이 10시 넘은 것 같은데. 창경 타자마자 넘어졌습니다. 누가 끌고 갔어. 자, 어디로? 너 저쪽으로. 아, 저쪽 능선으로.
자, 선수들 지나갑니다. 정선수 어디 가서 정선수 없습니다. 할 수 없이 놓고 가야 됩니다. 정선. 참 미국의 스키장은 나무가 많습니다. 이야, 일단 맛배기로 한번 들어가 보고. 어디 갔대? 다? 저 위에 있구나. 맛배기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많이 슬로프는 안 딱딱해? 난 많이 어제 폭운해서 많이 녹았나 봐, 눈이. 자, 이제는 뭐 슬로프 타는 거야 뭐. 그래도 여기는 슬로프가 많이 있네. 슬로프, 슬로프. 자, 여기 다시 포메이션 대형으로 출발. 오, 잘 갑니다. 우리 힙하게 파노라마 코스 정도 딱 좋은 경사. 자, 여기가 브라이턴, 자꾸 얘기해줘야 돼. 브라이턴 스키장입니다. 리프트 샵. 리프트에 또 우리가 같이 이렇게 나란히 4명이 탔습니다. 자, 여기는 뭐 나무들이, 근데 눈은 여기가 좀 알타나 브라이튼에 비해서 적게 왔나? 나무가 크네. 그래서 적게 온 것 같아. 여기는 바위들도 다 보이고, 나무가 거의 안 묻혀 있는데, 아, 깨끗하다. 드디어 촬영 되겠어요. 카메라맨도 오늘 촬영 찍힙니다.
홍상호, 홍창규, 이정선 달립니다.
오, 찍었습니다.
브라보. 카메라맨 한번 촬영됐습니다. 촬영됐어. 아, 막 기쁩니다. 촬영 한번 돼서. 슬로프에서는 선수들입니다. 선수들. 우와! 야, 이렇게 쓰기 없기. 아, 일로 들어가려고. 시야에서 사라진 우리 아리수 선수들, 아리수 선수로 부르겠습니다. 아리수 선수. 자, 갑니다. 우와! 오케이. 우와! 나무에 이렇게 부닥치면 죽을 수 있습니다. 우와! 으쌰! 후차! 샤! 오? 여기 있어? 슬로프로 나와버렸네. 이렇다면?
준비가 됐습니다. 아, 사람들은 무서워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넘어가. 영상 없이 한번 넘어지고 정신 차려라. 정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아, 여기 가까이 내려와서 우리가 원하는 슬로프까지 왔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한번 촬영 찍히려다가 된통 넘어졌기 때문에 다시 본연의 자세로 카메라맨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어우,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현지인들이. 장갑을 화장실에서 놓고 왔는데 잊어버려가지고 장갑 찾으러 갔는데 다행히 문실물 센터에서 찾았습니다. 나의 장갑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강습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딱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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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자가 나오는데, 감자. 아, 시원한 그늘로 들어왔습니다. 뭐야, 뭐야. 뭐 아쉬운 대로 요 나무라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야! 오, 손에 들어가네? 들어가, 들어가. 아, 여기 아까 왔던데. 아까 왔던데요, 이거. 아, 으쌰. 딱딱해, 딱딱해. 아, 트리는 안 됩니다. 너무 딱딱합니다. 오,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눈이 너무 딱딱해서, 아, 힘듭니다, 자기. 슬로프, 슬로프. 슬로프 샷입니다. 아, 3명 아주 잘 탑니다. 오늘 날씨는 많이 포근해서 장갑을 안 껴도 춥다는 생각이 안 들군요. 와, 또 이렇게 살짝 나무를 한번 돌아서 나옵니다. 아쉬움을 달래러 살짝 들어가는 트리런 선수. 뭐야, 나는 어디로 누굴 찍으라고. 영상만 찍자. 아, 나옵니다. 오, 열렸다. 오메, 오메, 오메.
카빙 스키 맞네. 이야,
들어와, 여기로 오자고.
광활한 이 투브렉을 가자고 조르는 우리 창규 형님. 무서워서 못 간다는 우리 어리정선.
여기서 이거보다 저쪽이 오히려 좋다.
여기를 뛰어내려버린다고? 이야, 멋지다.
뛰어내렸잖아요.
멋진데? 머리부터 뛰어내리면
내려가서 보면 괜찮다. 이거 위에서 보니까 그죠?
오, 여기 내려온다. 보드 점프 하겠는데, 쟤 점프.
딱 저기야.
아이, 내려가네 그냥. <clears throat> 야, 이거 무서운데 이쪽으로 간다고? 우와. 오, 무서운데. 이야, 멋있다. 으쌰. 오. 야, 이게 무서운데. 이게 무서운 거를. 우와. 우와. 아주, 으쌰. 자, 카메라맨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무서운데 3명 다 내려갔습니다. 으쌰. 3명 다 내려. 우와. 이야. 우. 슈. 와, 겁나 무서운데 이거. 야, 할만한데? 우와. 이야, 씨. 정선씨 갑니다. 무서워. 계속 무섭다고. 계속 무섭다고. 턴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그렇지. 거기서 해. 오케이. 됐다. 됐어. 자, 에드영 선수. 자, 탑을 떨어뜨리라는 우리 창규 형님의 말씀 맞다가 탑을 떨어뜨려보자. 오, 되네. 진짜 되네. 되네, 돼. 돼, 돼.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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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스키가 잘 안 걸리네. 자, 이 무서운 데를 데려다 놓고 혼자만 저 밑에서 지금 여유 부리고 있는 우리 창규 형님. 다시는 내가 스키 안 따라다녀야지. 다시는 안 따라다녀. 이 무서운 데로만 가. 이 경사가 뭐 몇 도예요? 우와, 이거 씨, 뭐 이렇게.
겁먹었어. 겁먹었어. 오라. 오라, 오라, 오라. 겁먹었어. 다시 한 번 더. 우와. 나이스 샷. 우와. 오, 이정선 길잡이가 잘 가고 있습니다. 나는 그쪽으로 간다. 그쪽은 창규형 무서워서 안 되겠어. 창규형 가는 데는 무서워서 안 되겠습니다. 자, 어쩔 올라가고. 자, 다 올라가서 톤, 톤, 자! 와, 요, 와, 와! 아, 무섭답니다. 야, 우리 이정선 선수 잘 탑니다. 그래도 잘 탑니다. 나 다음 내려갑니다. 카메라맨. 카메라맨은 더 잘 타야 되는데 이거 들거 모르겠네. 잘 타고 있습니까? 샤, 허이 샤, 허이 샤, 허이 샤. 오, 오, 지나가 버렸습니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지나가 버렸어. 야, 카메라맨 역시 잘 타. 카메라를 찍을 때 잘 탑니다. 아, 저기를 내려왔습니다, 우리가. 아, 오, 로컬들도 헤매는 곳을 우리가, 오, 오, 잘 내려온다, 역시. 야, 자, 오늘 날씨가, 아이, 저렇게 내려올 거면 내가 괜히 찍었다. 여기서 뛰내린 줄 알고 찍었다. <clears throat> 자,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창규형 또 나왔습니다. 멋진 사나이. 하여튼 개척 정신이 좋죠. 막 어려운데 막 데리고 갑니다. 막 데리고. 예. 슬로프를 한번 보고, 시장을 보고, 여기로 재밌는 데는 잘 찾아갑니다. 예. 아하, 모글로. 오, 잘 가네. 나도 한번 가봅니다. 카메라맨도 한번 가봅니다. 자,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오히려 잘 타. 내가 더 잘 타는 것 같아. 으이샤, 내가 더 잘 타는 것 같아. 으이샤, 얘 잘 되는 이거. 어이구. 이렇게 타는구나. 휴, 다, 딱 걸고. 아, <laughs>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축하, 축하. 잘 타, 잘 타. 어우, 저기를 저렇게 덮네. 이야. 아, 잘 타, 잘 타. 아, 창규의 도전을 보겠습니다. 오, 아, 쏘리. 오, 넘어졌어. <laughs> 카메라, 카메라 on. <laughs> 오, 오, 넘어졌습니다. 오, 가야 돼, 가야 돼. 자, 스탑 하겠습니다. 로컬들이 내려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오, 그냥 떨어지네, 그냥. 이야, 저기 그냥 내려가 버리네. 그냥 내려. 우리는 저 안 됩니다, 이쪽으로. 오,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저 위에서 내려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자, 현지인들은 잘 내려갑니다. 후! 요! 오, 나이스, 나이스. 걔네들은 스키도 크고 그러다 보니 잘 내려갑니다. 호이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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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걸렸어요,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렇게. 어우, 이거에 걸려갖고 또 넘어질 뻔했습니다. 자, 쟤네들은 뭐 그냥 잘 내려가. 우리만 쫄아, 우리만. 와, 요, 오, 요, 이야, 저렇게 뛰어버리는구나. 쉬어, 쉬어. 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아이코! 아이코 넘어졌습니다, 우리. 내가 있어요, 내가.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세요. 두영이 형 계속 내려갑니다. 아이고, 두영이 형 스키 벗어놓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스키가 너무 빨리 풀어진 관계로. 자, 나는 스키 주스러 가야 되니까. 오야! 아, 이제 스키 줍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밑으로 가서 이렇게 또 주셔야지. 자, 이렇게 하면 쉽게 줍고. 아, 끼고. 자, 근데 나는 그냥 가도 어려운데 뭐 스키까지 들고 가라고. 어이. 자, 또 볼대는 갖고 갔어요. 우와. 자, 야, 카메라맨 역시 스키 타본 사람이야. 두 개 들고 이 급경사를 가야 돼. 저, 우, 우, 아, 손대, 요, 어깨가 무거워. 아, 박수까지 칩니다. 박수까지. 자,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 아이고, 아, 힘들었습니다. 카메라맨. 끝. 두영 형님 저 고랑 내려오다가 넘어져고 제가 스키 두 개 주워 들고 내려왔습니다. 힘듭니다. 기온, 현대 기온은 지금 한 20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더 뭐 맨손 이거 하나도 안 춥고, 자크 다 풀르고, 자크 다 풀렀습니다. 이제 오후에는 반팔 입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브라이턴 스키장 3월달에 너무 덥습니다. 아, 우리가 10일간 스키 타면서 하루쯤 폭설이 내릴 걸로 기대했는데, 아, 이런, 계속 첫날 이외에는 계속, 아, 이제 저 자연목을 한번, 카메라맨 자연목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직코 들어가고, 직코, 직코, 턴하고, 자, 저, 직코, 턴하고, 어차, 어차. 이거 뭐, 껌이네, 껌. 아이고, 속도도 안 나, 속도도. 샤! 점심시간 지금 줄 서 있습니다. Dog. 핫도그만 파는 집인 것 같아, 핫도그. 핫도그 먹고, 좀 지저분합니다. <laughs> 아직 메인 요리 나오기 전에 싸온 바나나, 싸온 웨하스, 또 싸온 커피. 이거는 샀습니다. 5달러, 5달러.
왜 술 마시나?
자, 맛있는 시카고 소세지 dog? 시카고 소세지 나왔습니다.
시카고 dog.
Dog, 시카고 dog. 가격 12달러.
개야?